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의 눈이 대신 되어드려서 중고차를 열심히 보고 다니는 바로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시는데요. 자, 장고장 업계로 소문난 차 NF 트랜스폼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명 같은 경우에는요, NF소나타트랜스폼 N20 프리미어 블랙이라고 하는 친구인데요. 블랙 아닌데 실버인데, 그쵸? <laughs> 이렇게 써 있어요. 자, 369만 원에 나와 있고요. 가격이 좀 저렴하죠? 2008년에 2월에 등록된 6만 6천밖에 안 탔어요. 자, 이 친구 1인 신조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0원, 완전 무사고 차량에 비흡연, 여성 운전자 차량입니다. 자, 타이어 및 소모품 다 교환해서 최상품으로 교환했다고 하네요. 앞뒤 라이트 및 실내 상태 매우 깨끗하다니까 그건 볼 거고요. 자, 일산에 사시는 40대 여성 운전자분이 출퇴근 용도로 사용하셨으면서 남편분에게 소모품을 정기적으로 갈아달라고 말씀하시면서 갈았다고 합니다. 자, 연식 대비 키로수 매우 짧고 모든 정비가 완전 맞춰진 타이어 4개 모두 특 A급이라고 하니까요. 함께 보시도록 할게요. 우선 가격이 마음에 드네. 그죠? 369만 원. 자, 앞쪽에 보시면요. 굉장히 요새는 이제 올드하다고 느껴져요. 그쵸? 이 램프만 봐도 조금 올드한 느낌은 있는데 그래도 엄청 깨끗하지 않아요? 2008년식인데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타이어 신품이 맞아요. 이거 말 돼? 2008년식이에요. 자, 2008년식 P25 45 450R 17인치 93H입니다. 자, 한국 타이어고요. 휠 상태 진짜 새 거예요. 진짜 새 거예요. 타이어 와, 90%. 진짜 새 거예요. 흙이 묻어나긴 하네. 자, 이 친구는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릴게요. 옛날 차긴 합니다. 2008년식이면. 자, 굉장히 우드 트림이죠. 자, 갈색 계열과 우드 트림이 들어가 있는, 그리고 가죽 시트. 자, 오랜만에 보는 현대 시트. 현대 시트는 변하잖아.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버튼 눌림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하고요. 진짜 신차 마냥 지금 관리가 되셔서 헉, 차 너무 좋네. 그쵸? 이거 스마트 키인가요? 이거 스마트 키야 이거? 돌리는 거구나. 예, 돌리는 겁니다. 자, 추억의 전화기, 핸드폰, 네, 전화 받으실 수 있고요. 자, 66,150km를 탄 정말 얼마 안 탄 차량이고요. 되게 소음이 거의 없습니다. 이거 진짜 신차 같다, 그쵸? 와, 내부는 더 심해요. 지금 엄청 깨끗하세요. 자, ETC 룸미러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블랙박스는 안 보여요. 안 보이고요. 이렇게 가운데 보면은, 자, 저희 정품 내비에 터치가 됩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오토로 에어컨이 되고요. 열선 시트 아주 크게 되어 있죠? 근데 이쪽은 잘 안 된다. 그쵸? 눌림이 조금 문제가 있네. 이런 거 잘 찍어 드릴게요. <laughs> 네. 그리고 이렇게 안쪽에 이런 공간성 나와 있고요.
오, 근데 가격이 좀 너무 저렴하니까. 자, 사이드 브레이크랑 그리고 변속기 되어 있고 크게 되어 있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 저거 딱 하나네요. 여러분들 지금 NF 소나타인데 6만 정도밖에 안 탔고요. 문제는 거의 없는 차입니다. 네, 여러분들 가격을 생각하고 보셔야 돼요. 자, USB AUX 이렇게 이중으로 또 공간성이 나와 있네요. 시트 이 정도면 진짜 얼마 안 쓰신 거고요. 뭐 제가 그래도 조금 연식이 있으니까 거울 깨진 게 있나 이런 거 봐드릴게요. 자, 뒤쪽으로 가볼게요. 자, 뒷좌석 또한 굉장히 깨끗한데 뒷좌석은 좀 아이들을 태우셨나 보다. 그쵸? 주름이 좀 잡혀있는 상태고요. 자, 소나타 NF 요 친구는요, 트랜스폼 요 친구는 생각보다 크기가 작지가 않아요. 여러분, 르노 SM5 요 정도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자, 여기 headroom, legroom 나쁘지 않고요. 가운데 이렇게 컵 홀더 자리가 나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근데 컵 홀더 자리가 나오긴 하는데 조금 이게 살짝 잘 안 들리긴 해요. 근데 진짜 깨끗해요. 자, 뒤쪽으로 가볼게요. 자, 소나타 트랜스폼 N20 PREMIER BLACK 등급입니다. 자, 후방 센서 있고요. 지금 이게 안 열리네. 트렁크가 잘 안 열리네요. 자, 앞에서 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좀 무거워요. 어우, 소나타 무거워, 차가. 자, 트렁크 공간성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한 400, 어우, 크다, 그쵸? 한 450리터 가까이 되는 친구고요. 자, 여기 안쪽에 스페어 타이어가 있겠지? 그치? 스페어 타이어하고 수리 키트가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만족스러운 부분은 저는 타이어입니다. 휠 상태라. 타이어 4짝 다 진짜 신품이 맞고요. 굉장히 깨끗하다고 보실 수가 있죠. 자, 장고장 없기로 소문난 우리 NF 소나타 트랜스폼인데요. 이 친구가 지금 가격이 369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우선 1인 신조 차량 정말로 관리가 좀 잘 돼 있는 친구인데 조금 아쉬운 점은 부분적인 부분들이 살짝씩 이런 거 쓰다 보면 생활적인 그런 기스들, 이런 터짐들이 조금은 있어요. 그렇지만은 저는 탈만할 것 같아요. 이 정도 가격선이면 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 자, 이 친구 궁금하시다면 바로 믿차 어플에서 오늘 새롭게 등록되었습니다. 자, 만약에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요, 바로 믿차 유튜브를 통해서도 댓글 달으실 수 있지만 믿차 어플에 댓글 기능이 있습니다. 꼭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차량으로 가볼게요.